안녕하세요. 무동력 펌프입니다. 오늘은 그 펌프 설치하러 영양군에 가고 있어요. 영양군. 네. 경상북도 영양군. 여기는 가는 길에 잠깐 들린 의성 휴게소입니다. 휴게소. 네. 휴게소가 아담하고 이쁘네요. 네, 그렇게 크지 않는데 오늘은 안개가 좀 많이 좀 꼈고요. 날씨는 좀 안개가 좀 많이 껴있고 현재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조금 넘었어요. 네. 펌프 설치하러 가고 있어요. 일단 현장에서 네, 또 설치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체크밸브, 투 체크밸브. 여기도 물 쓰는 높이가 대략 한, 한 팔 미터 높이는 되는 것 같아요. 한 칠, 팔 미터, 팔 미터? 물 사용하는 높이가 한 구 미터 정도 되나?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여기도 계곡이 상당히 깊습니다. 물이 날이 뭐 한 달 이상 가물어도 마르질 않는데요. 이 정도 양은 계속 이렇게 쭉 꾸준히 흐른다고 하거든요. 네, 지금 펌프는 정상적으로 잘, 예, 지금 설치가 됐어요. 예, 저거는 오십 밀리미터 투 체크, 오십 밀리미터 투 체크 밸브고, 예, 아주 깔끔하게 잘 설치가 됐습니다. 입수관 길이가 여기 사장님이 입수관은 직접 설치를 하셨는데 한 백구십 미터 정도 돼요. 백구십 미터. 그리고 낙차가 한 육 미터 나옵니다. 육 미터. 낙차가 오에서 육 미터 나오고, 이거 상당히 센 편이죠. 네, 그 정도 나오고, 입수관 연결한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한번 물 나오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펌프가 저쪽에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면 계곡이 엄청 길어요. 이쪽은.
그러니까 원래는 한 낙차, 예, 한 이 미터만 낙차를 만들어도 되는데, 예, 여기 사장님은 물을 좀 이제 최대한 좀 많이 나오게, 예, 그렇게 하시려고, 예, 입수관 낙차를, 예, 좀 세게 만들었어요. 예, 계곡에 여기도 이쪽, 이쪽은 사과 농사를 많이 짓더라고요. 사과 농사. 사과가 유명한 곳이에요. 청송이 바로 옆에 있고, 예, 사과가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입수관 저기 보이시죠? 입수관, 예, 이렇게 해서 저까지 이렇게 깔려 있어요. 입수관이, 예, 백구십 미터면, 예, 엄청 긴 거예요. 그렇게까지 만약에 물을 뭐 한 이십 미터, 이십 미터까지 올리고 싶다. 이 낙차가 오 미터면 물을 오십 미터까지도 올릴 수 있는 그 힘이거든요. 낙차가 오, 육 미터면은 물을 오십 미터 높이까지 올릴 수 있는 그 힘이 나와요. 근데 여기 보시면, 예, 이렇게 있고, 이쪽이 지금 물 들어가는 입수구예요. 예, 여기가 물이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여기 사장님이 돌로 다 눌러 놓으셨어요. 이렇게. 근데 보이지가 않아요, 물이 들어가는 데가. 예, 사장님이 하셨는데, 예, 지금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쭉 가서 물 나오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예, 산이 높고 좀 여기가 조금 고도가 좀 높은 것 같아요, 지역이. 원래 사과 농사가 좀 이렇게 높은 지역에서 많이 하잖아요. 예, 펌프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펌프 아주 잘 작동하고 있어요. 예, 예, 보이시죠? 예. 예, 제가 개발한 멈추지 않는 힘센 펌프입니다. 잘 작동하고 있고, 출소스가 지금 이렇게 깔려 있거든요. 예, 쭉 가서 물 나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 나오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략 펌프에서 높이는 아, 예, 한 팔, 구 미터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팔, 구 미터 정도. 여기는 경북 영양이에요. 영양군. 영양군 산골짜기. 예, 아주 물이 깨끗하고, 아, 아주 좋습니다. 여기. 예, 무동력펌프 쓰기에 최적의 장소예요. 예, 뭐 펌프 고장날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전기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걸 만약에 상수도나 지하수로 쓴다 그러면 하, 물값도 장난 아니잖아요. 예, 여기 물 나오는 거 보이시죠? 예, 이 물로 여기는 이제 가축을 키우시면 돼요. 가축. 예, 이거 가축. 뭐 여기 뭐 새도 먹고 뭐 여러 가지, 예, 뭐 동물들, 동물들 식수로 쓰는 거예요. 이 물을 이용해서 만약에 미꾸라지를 키우고 싶다, 이거 상수도나 지하수로는 예, 미꾸라지가 죽거든요. 잘못하면. 개울물은 진짜 좋아요. 개울물을 이렇게 받아서, 예, 아주 좋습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물은 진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펌프 설치는 아주 잘 됐습니다. 예, 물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 물을 이용해서 미꾸라지도 키우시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동물들, 동물들, 예, 식수, 식수 공급도 하고 그런 용도예요. 예. 예. 감사합니다. 펌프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